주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은 뭘까? 그죠? 그것은 알아주는 것, 알아주는 것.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 예를 들어서, 자, 우리 보살님, 우리 요즘 연세 드신 우리 보살님 각자님, 자식들이 가끔 용돈 주죠. 그죠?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용돈을 몇백만 원씩 듬뿍 주는 자식이 있어요. 예, 생각만 해도 기분 좋죠. 예, 받고 있어요. 그런데 이 용돈을 듬뿍 주는데 이 자식은 이 엄마 아빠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 마음을 몰라줘. 근데 용돈은 잘 안 주는데 늘 엄마 아빠 부모님 마음을 헤아려주고 알아주는, 부모님 마음을 알아주는 그런 자식이 있어요. 선택을 하려면 뭘 선택할까요? 1번, 2번. 전자, 후자. 1번. 예. 예, 물질시대 뭐 돈이 최고예요. 내 마음 몰라주면 어때? 돈 많이 주면 최고지. 예? 내 마음 몰라주면 어때? 우리 남편이 돈 많이 갖다 주면 최고지. 예. 그죠? <laughs> 우리가 순간적으로는, 현실적으로 순간적으로는 그게 좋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루만 살다 가고 1년만 살다 가는 것이 아니라 무시무종의 삶을 살아가면서 무시무종의 삶을 우리가 시간을 우리가 쭉 이어가면서 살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알아주는 것. 어떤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 그죠? 근데 우리가 알아줄 때는 나는 내가 상대의 마음을, 내 남편이 됐든 내 아내가 됐든 우리 부모님이 됐든 우리 자식이 됐든 내 친구 도반들이 됐든 상대의 마음을 스스로 헤아려주고 알아주는 사람인지, 아니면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늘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그러니까 알아주려고 하는 그 삶은 넉넉한 삶이 되고 그 관계가, 상대와의 관계가 막 깊어지는데, 알아달라고만 하는 삶은 관계가 문제가 생기고, 그죠? 그리고 마음에 늘 섭섭함이 생기고 원망심이 생기고, 알아주려는 삶은 넉넉한 삶이 되는데 알아달라고 하는 삶은, 자, 그래서 우리가 나는 지금 무엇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죠? 무엇을 선택하면서 <laughs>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스스로를 한번 이렇게 돌이켜보는, 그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잠깐 이야기했지만 인생이란 삶의 어떤 모습은 우리 음식 이야기를 해서 음식이 시간이 가면서 부패하는 음식이 있고 썩는 음식이 있고 그리고 발효되는 음식. 사람으로 말하자면 사람은 시간이 갈수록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와 어떤 그런 관계가 잘 익어가고 성숙되는 그런 내 스스로가 성숙되는 삶이 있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어떻습니까? 썩어가고, 그죠? 그러한 삶이 분명히 있다 그래서 음식과 비유를 할 때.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따라서, 뭐야? 사람과의 만남이라는 것은 어떠한 사물과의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는 것은 운명일 수 있지만은 그 관계는 내 노력 이하에 달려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죠? 내가 누구와의 만남은 어떠한 인과의 인연관계에서 운명적인 만남도 분명히 있지만은 그 관계는 좋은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좋지 않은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나의 노력에 달려있어요. 그러면 나는 지금 내가 어떠한 선택을 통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어떤 관계를 만들어가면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그죠? 살아가고 있는가. 그걸 한번 선택의 어떤, 우리 지난주에도 선택 이야기했다. 선택에 나는 지금 어떤 선택을 잘하고 있는가. 옷을 갈아입듯이. 자, 우리 지난번에 한번 그 불공정에 한 말씀드린 것 같은데, 길을 가다가 넘어졌어요. 옷이 찢어졌습니다. 옷이 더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다가 일하다가 옷이 더러워지기도 하고, 그때는 옷을 어떻게 합니까? 옷을 갈아입으면 되죠. 그죠? 그렇듯이 우리 마음도 내 더러워진 마음이 있고, 마음에 상처가 나고, 마음에 뭔가 얼룩이 져 있으면은 옷을 갈아입듯이 훌루덩 쉽게 쉽게 훌루덩 잘 갈아입었으면 좋겠다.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죠? 자, 근데 이제 우리 계절에 맞는 옷을 입어야 돼요. 그죠? 이 더운 여름날에 어떤 옷을 입어야 돼요? 시원한 옷을 입어야 돼요. 그죠? 추운 겨울날에는 따뜻한 옷을 입어야 돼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상황에 맞게끔 내가 내 마음 옷을 갈아입을 때도 시원한 옷을 갈아입을 때, 그리고 따뜻함이 필요할 때는 내가 따뜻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내 마음에 의해서 내 마음이 쉽게 내 뜻대로 옷도 쉽게 갈아입고, 더러워진 마음이 있으면, 얼룩진 마음이 있으면, 상처난 곳이 있으면 치유하고 갈아입고, 그죠? 그게 우리 정화시키는 겁니다. 그게 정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스스로 원하는 바대로 내 마음의 옷을 선택해서 내 마음의 옷이 상처가 나면은 치유할 수 있고, 그리고 뭡니까? 더러우면은 얼룩지면은 빨아서 입을 수도 있고 갈아입어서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내 마음이 내가 나도 모르게 이래서 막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스스로 내가 가벼운 마음을 갈 수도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갈 수도 있고, 시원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고, 상처가 났으면 상처를 내 스스로 치유할 수 있고, 얼룩져 있으면 정화시킬 수 있는, 내가 내 마음을 스스로 잘, 잘 내가 조복할 수 있는 내가 내 마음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돼야 됩니다. 그런 능력들을 우리가 키워가는 것이 우리가 지금 불공하는 마음이고 기도하는 마음이고 마음 공부하는 모습이기도 한 거예요. 그죠? 자, 아까 주는 것, 받는 것, 내가 알아주는 것, 알아달라고 하는 것. 한 일화가 있는데, 마음을 알아준다는 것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 네 식구가 살고 있었는데 초등학교 3학년, 1학년 아이들 둘하고 부부가 네 식구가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아이들 아빠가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아빠가 죽게 됐습니다. 근데 그게 아빠가, 그 남편이 운전을 하다가 가해자가 돼서 다 뒤집어 쓰게 됐어요. 그래서 그걸 다 물질적으로 보상을 하다 보니까 집도 없고 절도 없고 오고 가도 갈 데도 없어요. 그죠? 그래서 아이들 둘을 데리고 겨우겨우 옷매까지 하고 이불 하나 해서 겨우겨우 셋방 하나 구해서 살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 엄마가 아이들을 다 케어하고 이제 아이들도 키워나가야 되니까 막막하지만 삶의 현장에 뛰어들어서 하루에 세 가지 일을, 새벽에 일어나서 어디 가서 빌딩 청소도 하고, 낮에는 어디 가서 급식하는데, 학교 가서 급식하는데 도와주고, 저녁에는 또 가서 식당에 가고 일하고 접시 닦고, 하루에 그런 세 가지 일을 하면서 정신없이 해서 아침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그죠? 그래야 애들 내가 애들 먹이면서 애들 내가 키워내니까 공부도 시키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는데, 이제 어느 날 아침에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이제 콩자반을 만들기 위해서 콩을 이제 얹혀놓고 우리 큰아이한테 이제 초등학교 3학년 큰아이한테 편지를 씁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면은 거기 콩이 삶겨져 있으니까 콩이 적당하게 물러져 있으면 거기에 간장을 부어서 갖고 간을 맞춰서 콩 자반을 만들어갖고 동생이랑 맛있게 먹으라고 편지를 써놓고 갔어요. 엄마가 아이한테. 그리고는 이제 일하고 이제 들어옵니다. 들어왔는데 막 그날 마음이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수면제를 한 통을 삽니다. 오늘 어떻게 해보려고. 삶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와서 딱 보니까 아이들 둘은 자고 있어요. 자고 있는데 아이의 머리맡에 편지가 하나 또 놓여 있습니다. 엄마가 큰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짜리 큰아이가 엄마한테 쓴 편지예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콩자반을 만들어서 간장을 부어서 만들었는데, 그래서 우리 동생한테, 동생이랑 같이 밥을 먹는데 이 짜다고 애가 밥 투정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동생을 한 대 쥐어 박았대요. 그래서 애가 막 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제가 이렇게 해서 내가 마음이 아파요. 엄마 죄송해요. 그죠? 그러면서 엄마 고생하시는 걸 알아요. 엄마 꼭 건강하세요. 제가 열심히 공부할게요. 예? 그러면서 편지를 쭉 썼어요. 우리 먼저 잘게요. 그러면서 그 내용, 편지 내용을 보고는 엉엉 웁니다.
그리고 자기가 잘못 생각했구나 하고는 밥을 콩자반을 밥을 먹으면서 그렇게 참외의 눈물을 막 흘려냅니다. 끝에 추신으로 또 애가 어떻게 달았냐면 내일 아침에는 꼭 깨워서 콩 삶는 법까지 알려주세요. 제가 콩을 삶을게요. 그죠? 그게 초등학교 3학년 어린아이지만 어떠한 좋지 않은 환경 속에서 엄마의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어떻게 해보려고 했던 그 나쁜 마음을 자식이 알아주는, 내 마음을, 엄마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 자식의 마음 씀씀이에 내가 새롭게 마음을, 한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알아주는 것이라는 그런 의미를 있어요. 그래서 주는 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은 뭡니까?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나를 알아주는, 마음을 알아주는 겁니다. 알아달라고 바통바통 거리지 말고 내가 먼저 알아주는 것. 알아달람을 선택할 것인지 알아줌을 선택할 것인지, 내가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가 불행을 선택할 수도 있고 내가 행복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행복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상처라는 것은 다 이유가 있답니다. 우리 당처법 이야기할 때, 그죠? 마장은 곧 공덕 성취의 근본이다. 그리고 이 고행은 내가 세간 고생을 막고자 합니다. 그죠? 우리 당처법, 인연법, 인과법으로 할 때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좋지 않은 것은 좋지 않은 것대로 전부 다 그만한 인연의 결과물들이죠. 그죠? 내가 현재 이 삶은 과거부터 이 순간까지 선택한 결과물이라 그러잖아. 그리고 과거 미래의 내 모습은 내가 지금 어떤 선택을 하면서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모습은, 그래서 전생일을 알려하면 현재 받는 그것이요, 내생과를 알려하면 현재 짓는 그것이다. 똑같은 말씀이에요. 마음의 상처라는 것도 우리가 옷을 상처를 갈아입. 이제 마음의 상처라는 것은 몸의 육신의 상처와는 또 다른 점이 뭐냐면은 마음의 상처를 잘 치유하면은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성숙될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몸에 얻은 상처와는 달라요. 몸에 얻은 상처는 내가 원상 회복하는 것이 최고의 치유라면은 마음의 상처는 원상 회복이 아니라 내가 성숙되고 내가 익어가는, 발전하는 그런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는 것. 그죠? 여하튼 이 상처라는 것이 우리 왜 축복, 우리 불교에서는 축복이라는 표현을 잘 안 씁니다만은 축복이란 영어 단어가 blessing이라는 게 축복이라는 영어 단어예요. 근데 그 blessing이라는 것이 프랑스의 블레스라는 단어에서 그 어원이 유래가 됐답니다. Blessing이라는 단어가 축복. 그러니까 다시 근데 프랑스의 bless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은 상처 입다, 상처받다, 상처라는 의미를 갖고 있대요. 결국은 뭐냐면은 축복이라는 것은 상처라는 그 말에서 어원을 두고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 삶에 어떠한 복이 가득하다, 내 삶에 어떠한 좋은 일들이 가득하다는 것은 결국은 내가 과거 생부터 현생을 이렇게 살아오면서 내가 겪었던 그러한 괴로움, 그로 인한 상처를 내가 어떻게 치유함에 따라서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현재 축복을, 많은 복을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막 폭풍우가 몰아치고, 지금 우리 또 태풍이 잠깐 올라온다는데 폭풍우가 막 치고 비바람이 부는 거를, 그런 것을 우리 한 골짜기에 산이 있어. 그 산을, 그 골짜기를 폭풍우가 막 몰아치는데 그 골짜기를 보호하는 것이 맞을까요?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맞을까요? 우리가 그 산 골짜기를 폭풍우가 몰아친다고 해서 다 우리가 덮어서 보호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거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맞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지구상에 있는 큰 자연경관, 좋은 경치, 우리나라에도 좋은 경치거리가 많지만은 세계적으로 우리가 그랜드 캐년이라는 것이 아주 훌륭한 경치를, 장관을 가지고 있답니다. 자, 폭풍우 몰아치는 그러한 골짜기에 폭풍우가 몰아칠 때 그 골짜기를 보호만 했다면은 그랜드 캐년과 같은 그러한 어마어마한 장관은 우리가 만들어지지 않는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은 하나의 비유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러한 어떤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러한 인생의 삶의 그러한 모습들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내가 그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할 때 가치 있는 삶이 되고 볼만한 어떤 모습이 되고, 그래서 인생의 어떤 큰 발전을 이루어낸 사람, 큰 성공을 한 사람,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위인들, 그러한 우리가 사업가들, 그죠? 그런 사람들 보면은 다들 보면은 적은 것부터 큰 것까지 많은 고를, 많은 어떠한 그러한 거기 어려움들을 다 이겨낸 모습에서 가치 있는 모습이 되고 아름다운 모습이 되고 볼만한 모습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래서 이 상처라는 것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 삶이라는 것은 어떠한 폭풍우가 몰아칠 때 그것을 어떻게 피해갈까, 어떻게 내가 저 무서운 어떤 모습에서 내가 잘 피하고 잘 나를 보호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비바람이 몰아치는 속에서도 어떻게 내가 잘 춤을 출 수 있을까, 어떻게 그 환경에서도 내가 성장할 수 있을까? 우리 방금 실행론 우리 가르침에도 행복이라는 것은, 자, 행복은 환경은 내 마음의 그림자고, 우리 마지막 구절 한번 보실래요? 마지막 구절 우리 뭐라고 적혀 있어요? 한번 띄워보세요. 환경은 내 마음의 그림자고, 나날이 새로운 마음을 가져 평범함 속에 한없는 생활미를 발견함이 참으로 행복한 생활입니다. 평범함 속에서 그 생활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행복한 생활이고, 그러한 환경은 내가 환경에 좌지우지 되지만은 인간이란 존재가 오히려 그 환경은 내 마음의 그림자라서 내가 그 환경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마음 공부가 되어갈 때 나는 행복을, 불행이 아니라 행복을 선택하는 삶, 그리고 그러한 삶 속에서 내 환경을 내 스스로 이끌어가는 그러한 우리 신원행자들이 되어가셔야 됩니다. 진원봉독합니다.